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첫 번째 단어로 sink in, sink in, sink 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충분히 이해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t, 그것은 didn't, 뭐뭐 하지 않았다. Sink in, 이해가 되지 않았다. At all, 전혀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t didn't sink in at all. 전혀 이해가 안 됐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ear up, tear up, tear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서류 또는 종이 등을 찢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Don't, 뭐뭐 하지 마세요. Tear up, 찢어버리지 마세요. The bills, 영수증을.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Don't tear up the bills. 영수증을 찢어버리지 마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et off, set off, set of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출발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et off, 출발했다. For 하면 어디를 향해, Seoul, 서울을 향해 at 7, 7시에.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set off for Seoul at 7. 나는 7시에 서울을 향해 출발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bump into, bump into, bump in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우연히 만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bumped into, 우연히 만났다. Him, 그를 yesterday, 어제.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bumped into him yesterday. 어제 그를 우연히 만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ass on, Pass on, pass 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무언가를 전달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passed on, 전달했다. The papers, 이때 papers 하면 서류란 의미로 쓰였고요. To him, 그에게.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passed on the papers to him. 나는 서류를 그에게 전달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et about, set about, set abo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뭔가를 시작하다, 착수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Let's set about, 우리 시작하자. Cleaning, 청소하는 것을. The house, 집. 그래서 cleaning the house 하면 집안 청소하기를. 즉 전체적 의미는 Let's set about cleaning the house. 집안 청소를 시작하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ell apart, tell apart, tell apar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구별하다 또는 구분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often, 종종 can't, 할 수 없다. Tell the twins apart. 이때 twins 하면 쌍둥이고요. Tell apart, 구별하지 못한다. 즉 전체적 의미는 I often can't tell the twins apart. 나는 종종 그 쌍둥이를 구별 못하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eter out, peter out, peter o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용두사미로 끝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y plan, 나의 계획은 petered out, 용두사미로 끝났다. After 3 days, 3일 후에. 즉 전체적 의미는 My plan petered out after 3 days. 내 계획은 3일 후 흐지부지 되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fill in, fill in, fill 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기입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Fill in, 기입해 주세요. Your name, 당신의 이름과 and address, 주소를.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fill in your name and address, 이름과 주소를 기입해 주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hand out, hand out, hand ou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나눠주다, 배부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y, 그들은 handed this out, 이것을 나눠주었다 또는 배부했다. For free 하면 무료로, 공짜로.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They handed this out for free. 그들은 이것을 무료로 나눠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충분히 이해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ink in, sink in, sink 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서류나 종이를 찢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Tear up, tear up, tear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출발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et off, set off, set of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우연히 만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Bump into, bump into, bump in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뭔가를 전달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Pass on, pass on, pass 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뭔가를 시작하다, 착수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et about, set about, set abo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구별하다, 구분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Tell apart, tell apart, Tell apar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용두사미로 끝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Peter out, peter out, peter ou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기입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Fill in, fill in, fill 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나눠주다, 배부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Hand out, hand out, hand ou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전혀 이해가 안됐어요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It didn't sink in at all. It didn't sink in at all. It didn't sink in at all. 다음 문장은요. 영수증을 찢어버리지 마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on't tear up the bills. Don't tear up the bills. Don't tear up the bills. 이번 문장은요. 나는 7시에 서울을 향해 출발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set off for Seoul at 7. I set off for Seoul at 7. I set off for Seoul at 7. 다음 문장은요. 어제 그를 우연히 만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bumped into him yesterday. I bumped into him yesterday. I bumped into him yesterday. 이번 문장은요. 나는 서류를 그에게 전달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passed on the papers to him. I passed on the papers to him. I passed on the papers to him. 다음 문장은요. 집안 청소를 시작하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Let's set about cleaning the house. Let's set about cleaning the house. Let's set about cleaning the house.
이번 문장은요. 나는 종종 그 쌍둥이를 구별 못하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often can't tell the twins apart. I often can't tell the twins apart. I often can't tell the twins apart. 다음 문장은요. 내 계획은 3일 후 흐지부지 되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y plan petered out after 3 days. My plan petered out after 3 days. My plan petered out after 3 days. 이번 문장은요. 이름과 주소를 기입해 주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Fill in your name and address. Fill in your name and address. Fill in your name and address. 다음 문장은요. 그들은 이것을 무료로 나눠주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y handed this out for free. They handed this out for free. They handed this out for free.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